만약에 실제로도 우리나라가 2위로 올라가게 되면 브라질을 만날 확률이 큰데 16강에서 벤투가 브라질 이기잖아? 제 개인적으로는 히딩크 능가한다고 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시나요? 만약에 우리나라가 8강 가면은 히딩크 넘어섰다고 보시나요? 인정? 히딩크까지는 아니라고? 대한민국은 브라질전 죽기 아니면 살기 한판 승부로 뽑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전국이 흥분의 도가니로 되고 있으며 정래민 감독은 모든 국민이 TV 앞에 앉아 경기를 시청할 것이라고 알고 있고, 주시해야 할 선수 파리 생제르맹의 왼쪽 윙 네이마르는 조심하세요. 수비형 미드필더 정우영 안 쓰나요? 조금 피지컬이 많이 떨어져서 이번 월드컵 때 안 뽑았어요. 8강 프랑스 대 멕시코. 프랑스 세네. 야, 프랑스, 멕시코. 역시 멕시코는 16강 딸이야? 결국엔 16강의 한계인 팀 멕시코. 또 16강이야 그냥. 잉글랜드. 메카도를 이기고. 왔다. 아, 브라질전. 이걸 어떻게 이겨 솔직히. 대패해도 인정. 어쩔 수 없어. 대패해도 어쩔 수 없어 이건. 브라질은 대패해도 어쩔 수가 없어요. 현실에서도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들 아무도 벤투 감독 욕 안 할걸? 대패해도. 어쩔 수 없는 걸 알고 있으니까. 야, 황희찬 돌아왔다. 야, 정우영 나가. 아, 정우영이 최근 5경기에서 너무 좋은데? 3골 1도움? 근데 포르투갈전이랑 포르투갈전 6.1, 가나전 6.3 두 경기를 좀 말아먹어서 이번 경기 선발은 황희찬으로. 손흥민 지쳤다. 어떡하냐? 근데 어떻게 해? 흥민아, 너밖에 없는데. 정상빈을 빼야죠. 정상빈? 정상빈 최근 5경기 4골 2도움. 이걸 빼자고? <laughs> 어? 야, 정상빈 최근 5경기 4골 2도움인데 빼라고? 제가 미치지 않은 이상 정상빈을 빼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아니, 정상빈이 못한 건 포르투갈전밖에 못했어. 뭐 한 경기 조졌는데 뭐 그거 가지고. 정우영. 아, 근데 정우영도 잘하고 있는데. 아, 정우영도 잘하고 있는데 황희찬 카드를 지금까지 안 썼어요. 아, 김영권 너무 지쳤다. 박지수로. 아, 근데 박지수 경기력 헬인데? 김영권 전반까지 어떻게 안 되겠니? 손준호가 원두재보다 좋은 것 같아. 봐봐요. 손준호 스텝 장난 아니야. 원두재? 원두재는 좀 더 약간 좀 하위 버전이다. 근데 브라질전은 누가 나가도 빡세. 아, 황의조 왜 안 뽑았냐고요? 황의조 선수가 엉덩이 부상으로 월드컵 불참을 발표했습니다. 3개월짜리 부상을 당해버려가지고. 자, 갑니다. 야, 배당률 대한민국 3.6대1, 브라질 1.9대1. 어? 브라질의 약점. 지난 6경기 동안 3골 중 2골을 시합 시작 15분 안에 실점을 했습니다. 즉 발동이 늦게 걸리는 팀입니다. 아하. 초반 러쉬 좋아. 그리고 점프력이 좋지 않습니다. 아하. 우리 약점 겁나 많은데? <laughs> 야, 브라질이 이 정도가 약점인데 대한민국 약점 스크롤 내려도 끝이 없어. 약점 투성이 팀이야 이거. 뭐야? 타구장 소식은 볼 필요 없어. 이제 우리의 시간이야. 산드루. 아, 네이마르.
조심해. 황희찬 백태클 하다가 퇴장당할 수 있어. 왜? 아, 못 막아 네이마르. 아, 혼자 다 뚫어. 아이씨, 짜증나 씨. 아, 이게 뭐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어떻게 막아? 그냥 혼자 그냥 4명 달고 뛰는데. 답이 안 보인다. 근데 이게 현실이기도 해요, 여러분들. 예전에 우리나라랑 아, 네이마르 또, 아, 씨. 야, 6분 만에 게임 터졌어. 와, 이게 현실이구나. 근데 현실도 이랬어. 우리나라랑 평가전 할 때 네이마르가 다 털었어, 그냥 우리나라 수비진들. 아, 뭐 낫다. 13분에 3골? 그냥 왼쪽은 그냥 탈탈탈이구나. 또 네이마르. 그만 넣어! 뭐 차면 넣어. 차면 들어가. 오케이. 만회골. 김민재. 야, 김민재는 이번 월드컵 끝나고 어디 가긴 가겠다. 김민재 때문에 16강 갔고 16강에서 김민재가 유일하게 골을 넣고 있고. 근데 브라질 상대로 대패해도 한 골 넣으면은 뭐 4골 먹어도 한 골 넣으면 오케이. 아직 경기 시간 많이 남았고. 아, 김영건 빼줘야지 이제.
뭐 16강 간 것도 기적이니까. 아, 조현우. 야, 황희찬 왜 이렇게 구려? 정우영 다시 나와. 너무 경기를 오래 뛰어가지고 애가 맛이 갔네. 황의조 어디 갔나요? 부상당해서. 한 골만 더 넣어라. 그러면 성공적인 월드컵이다. 아, 제발 네이마르 좀 빼. 네이마르 사기캐 빼라고. 아, 네이마르 저게 말이 안 되잖아요. 아, 손흥민을 뺄 수가 없어. 권창훈 들어가라. 아, 김태환 빨간색인데? <laughs> 김태환이 왜 빨간, 평점 5.9, 네이마르한테 너무 털려서. 근데 네이마르는 솔직히 누가 수비해도 털릴 수밖에 없어. 방법은 김민재를 풀백으로. 어? 네이마르 스피드 따라가려면 어쩔 수 없지. 손흥민은 끝까지 쓰고 이재성 빼주자. 권창훈으로.
실제로 저리 되면 재미가 없겠다고? 와, 이재성 멀티골. 아, 옵사이드야? 아씨. <laughs> 아, 김민재가 세트피스에서 위협적이긴 해. 그리고 저렇게 골을 먹고 있어서 애가 더 공격적으로 나오는 것 같아. 와, 근데 5대1은 좀 충격이긴 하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네이마르는 지치지도 않아. 경기 83분인데 6대1? 이거 예전에 브라질이 7대1로 진 적 있지 않아요? 그거 오마주? 야, 정우영 심각한 부상. 정우영 실려 나옴. 손흥민, 정상민 투톱. 아, 네이마르 뻥 뚫렸다. 우리 아무도 없어. 이거 네이마르가 사기야. 와, 네이마르 혼자 농락 오지고요. 아, 근데 16강 가도 브라질 만나도 대패해도 욕하면 안 돼. 응?
16강이요. 16강 진출했는데 브라질 만났네? 그냥 브라질이 상상 이상으로 강해요. 그리고 그러니까 조별 경기 치르고 난 다음에 올라오니까 애들 체력이 다 거덜났어. 근데 김민재는 그 와중에 7.4. 여러분들. MOM 네이마르 한 골 4도움. <laughs> 키패스 10개. 아, 태환아 고생했다. 야, 김태환 평점 5.8인 이유가 있어요. 그냥 측면에서 네이마르가 그냥 네이마르 평점 10점이고요. 도움 4개, 키패스 10개야. 김민재 평점 7.4. 와, 이번 월드컵의 키는 김민재다. 이게 결론입니다. 어? 대한민국의 치욕? <laughs> 16강 보내줬더니 욕하네? 어? 야, 대한민국 16강 갔는데 욕을 하고 있네? 스페인 이겼네. 아, 다들 정배로 가는구나. 브라질 20경기 무패 행진 달성. 우리가 그 희생양이 된 거야? 최악의 선수 김태환, 최고의 선수 네이마르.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